두루마리가 열리기 위해서는 일곱 인을 다 떼어야 되는데, 그때 그 두루마리는 하나님의 어떤 계획, 구원의 계획 혹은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하나님의 인류의 어떤 역사의 완성을 담은 그런 계획이라고 할 수 있겠고, 그 모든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인을 뗄 사람이 필요한데 그 인을 뗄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바로 그런 어떤 드라마 같은 연극 같은 장면으로 보여주는, 환상으로 보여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렇게 극적으로 묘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다행입니까? 그 인을 뗄 수 있는 분이 있다라는 거. 요한이 통곡하며 누가 우리를 이런 죄악에서 구원해 줄까라고 생각하며 통곡했던 것과 같은 똑같은 심정입니다. 그래서 넷째 인까지는 바로 그런 세상의 모습을 보여주고, 또 다섯째 인의 바로 성도들의 입장과 모습을 보여주고, 그리고 여섯째 인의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무시무시함 앞에 사람들은 모두 다 견딜 수 없는 부끄러움과 또 두려움을 갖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복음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비로소 일곱째 인이 떨어졌다라는 것은 이제 심판이 집행된다라는 뜻으로서 앞으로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으로 묘사되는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무시무시한 진노가 땅에 쏟아지는 그런 환상으로 이어지게 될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일곱째 인을 떼자마자 반 시간 동안 고요하더니 그랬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4장, 5장 이렇게 하늘에 하나님의 보좌 앞에 갔을 때 24시간 찬양 소리가 그치지 않는 그런 장면을 봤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소리가 탁 조용해지는 겁니다. 이 느낌은 뭐냐면 바로 폭풍 속 고요 같은 겁니다. 폭풍 속 고요. 그만큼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숨지그며 지켜보는 것, 그런 이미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감독이 돼서 예를 들어 영화를 만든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와 비슷한 장면들을 연출을 하게 될 겁니다. 어떤 엄청난 일이 일어나기 전에 잠시의 고요함을 딱 주면서 나아가는 거죠. 그리고 우리도 늘 이제 알겠지만은 주변이 막 시끄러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주변 소리는 하나도 들리지 않고 나는 멍해지고 점점 완전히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그런 정도의 충격, 그런 충격적인 상황과 몰입적인 상황으로 이걸 이끌어 가고 있는 겁니다. 그때 이렇게 보니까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가운데 일곱 천사가 하나님께 나팔을 하나씩 받아서 들고 짱짱짱짱 등장하는 거예요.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는 거죠. 특히 나팔을 분다라는 것은 그걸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건 어떤 신호예요. 하나의 나팔을 불면 어떤 일이 일어나고 또 하나의 나팔을 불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 어떤 군호와 같은 신호를 나타낼 때 나팔을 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다른 장면으로 전환이 딱 됩니다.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아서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올려가는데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해서 올려가는 거예요. 자, 향이 피어서 이것은 성전의 성소에 항상 향단을 피워놔서 그 향이 우리 아로마 향이 올라 피어나듯이 늘 피어나게 했던 겁니다. 근데 그 향이 이렇게 피어 올라가는데 그것이 오버랩되면서 성도들의 기도 소리와 기도하는 모습과 오버랩돼서 이 모든 것이 그 향이 기도처럼 올려져서 하나님 앞에 올려지게 되고, 그 똑같은 향을 올렸던 하나님 성도들의 기도를 올렸던 그 그릇을 가지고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아버리는 그런 행위를 통해서 바로 성도들이 속히 세상을 심판하여 달라는 기도, 간절한 기도를 드렸는데 결국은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심판을 내리신다라는 그런 의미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찍이 하나님의 심판이 세상을 파괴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병든 세상을 치유하는 목적으로 행하는 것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의미를 가져야 되고, 그런 심판이 임하기 전에 머리에 인받은 자들을 비유를 어떤 환상을 통해서 14만 4천의 환상을 통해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구원을 얻는다라는 의미를 보여주고 그 수는 셀 수 없이 많은 수가 될 것이다라는 그런 예언을 보게 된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때가 돼서 결국은 반 시간 동안 침묵의 어떤 순간 속에서 장차 일어날 일들에 대한 두려움, 또 장차 놀라움, 그런 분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불향로를 통해서 땅에 불이 던져지게 된다라는 그런 이미지가 1절에서부터 5절까지 나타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적용해야 할 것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땅의 기도가 결국은 하늘로 올라가서 하늘과 통하게 돼서 하나님의 응답이 다시 땅으로 돌아오게 되는 이 원리를 우리가 이해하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늘로 올려져 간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끊임없이 쉬지 말고 24 장로들이 하나님 앞에 쉼없이 찬양하고 나아간 것처럼 우리는 쉬지 않고 늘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임하도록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가 빨리 이 땅에 실현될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하는 마음으로 사셔야 되겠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결국 24시간 우리 마음속에는 늘 하나님을 향하여 가 있어야 되겠고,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이 속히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결국 그 기도가 하나님의 응답을 통해서 하늘과 땅이 결국 소통하는 것이고, 결국 하늘에서부터 응답이 이 땅에 내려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땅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납니다. 조용한 침묵 속에서 갑자기 엄청난 두려움과 공포를 유발할 수 있는 음향 효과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그냥 깜짝 놀라게 되는 거고, 여러분이 영화관에 앉아 있다면 그 막 빵빵한 서라운드 음향을 통해서 어떤 막 장면이 갑자기 조용하다가 팍 터져나면은 막 우리 심장까지도 떨리듯 두려움 막 그런 어떤 분위기가 되듯이 지금 이 환상 가운데 이끌리고 있는 요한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8장 말씀에서는 네 번째 천사가 부는 천사의 나팔이 울려 퍼지게 됩니다. 아까 우리가 봤던, 앞서 봤던 인을 뗄 때도 네 개가 한 묶음이었고 이 나팔도 네 개가 한 묶음으로 갑니다. 그리고 나머지 세 개가 다른 어떤 구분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첫째 나팔을 부니까 피 섞인 우박 불이 땅에 쏟아질 때 땅 3분의 1이 타버리게 되고 수목 3분의 1이 타버리게 됐다라는 겁니다. 이 땅에 결국은 이 피조 세계가, 창조 세계가 불타버리게 됐다라는 거, 3분의 1이 망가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까 불붙는 큰 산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지자 바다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배가 3분의 1이 파괴되고 그 바다에 사는 생물 3분의 1이 죽음을 입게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강에 떨어지자 이번에도 강 3분의 1이 쓱 쓴 쑥처럼 변해서 너무나 물이 써서 먹지 못하게 되고 그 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됐다라고 얘기합니다. 네 번째 나팔을 부니까 해 3분의 1이, 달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서 3분의 1 정도가 어두워져 버리게 되었고 낮과 밤을 다스렸던 광명이 3분의 1이 어두워지게 됐다라고 그렇게 12절까지 얘기를 합니다. 이게 한 묶음인데 결국은 이 피조세계의 3분의 1이 파괴된다라는 그런 의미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볼 때마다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일단 문자적으로 본다면, 문자적으로 해석을 한다면 어떤 피 섞인 우박, 또 불, 이런 것들이 땅에 쏟아져서 땅이 타버린다라는 것을 실제적으로 그 문자 그대로 보게 되면 이 피조세계가 처참하게 어떤 재해나 재난이나 어떤 일들로 인해서 뭐 하늘에서 유성이 떨어진 듯 어떤 우주적인 격변을 통해서 결국은 사람들도 많이 죽게 되고 이 지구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피조 세계가 살아가기 어려운 3분의 1이 파괴가 되는 그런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그러나 이 말씀들을 우리가 일단은 문자적으로 받아들여서 그 자체로서의 두려움과 어떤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건 분명합니다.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심판이 앞으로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지금까지의 모든 이야기는 왜 이 땅에 심판을 내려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잘못 이해하면 왜 하나님께서 이런 잔인한 일들을 이 땅에 인간들에게 내리시는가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정반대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정반대로 생각한다는 것은 그만큼 이 피조 세계가 하나님 보시기에 죄에 심각하게 오염됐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면을 봤을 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불신으로 이 말씀의 근거를 삼는 것보다는 왜 하나님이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했습니까? 라는 것보다도 지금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건 뭐냐면 그 정도로 이 세상은 심각하게 죄에 깊이 빠졌다.
심판을 내리지 않을 수가 없는 병든 정말 문제가 심각한, 이대로 내버려 뒀다가는 안 될 세상이다라는 겁니다. 그런 이미지들은 이미 구약 성경에도 노아의 홍수가 내려질 때도, 홍수로 물로 세상을 심판할 때도 정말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인간들이 단 한 명도 올바른 생각을 하지 않고 있고 온 세상이 죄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세계가 이미 완전히 가고 있고 가고 있고 거꾸로 돌아가고 있다라는 것 때문에 다 내가 이 세상을 심판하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도 마찬가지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떠올려봐야 할 심판의 하나는 출애굽 때 바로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 나올 때 10가지 재앙을 내려서 심판하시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심판은 결국은 죄로부터 세상을 정화시키기 위한 목적이고 세상을 치유하고자 하는, 새롭게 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행위라는 걸 기억하고 이 말씀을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정말 이 문자적으로 이것이 이루어질지 누구도 알 수가 없고, 또 이 자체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실행을 이루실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를 향한 엄중한 두려운 경고라는 것은 알아야 됩니다. 이 말씀을 무슨 상징적으로 해석한다든지 혹은 다른 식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그 두려움을 희석시킨다든지 어떤 경각심을 희석시킨다는 것은 올바른 성경을 해석하는 것이라 볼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거보다도 더 무섭게 여기고 더 두렵게 여기면서 우리의 죄에 대한 심각성을 생각해야 되고, 그렇게 해야만이 이 세상의 병든 부분을 도려낼 수 있다라는 그런 상황이라는 걸 이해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심각하게 병이 들어 그 부분을 도려내야만 살 수 있다라고 할 때 의사의 말을 우리가 따라야 되는데, 굳이 그렇게 꼭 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한다면 그건 선택이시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면 죽습니다. 이런 말을 듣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가 그걸 받아들이듯이 하나님이 너무나도 사랑한 세상이잖아요. 하나님이 너무나도 아름답게 창조한 세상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보다도 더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가 많으신 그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칼을 대셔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그분의 마음이 얼마나 아플지 그걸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겠고, 그냥 우리의 사사롭게 성경을 해석하는 것은 뭐 하나님이 왜 이래? 뭐 막 화가 나셔가지고 왜 우리를 다 죽여? 이런 식으로만 의심만을 가지고서 하나님을 보게 되면 제대로 성경을 이해하지 못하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할 겁니다.
저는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보다 더 사랑이 많으시고 더 긍휼이 많으신 분이라고 믿습니다. 나보다 더 의로우신 분이고요. 여러분 같으면 이렇게 안 할 것 같이 말씀을 하시지만 아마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 입장에 있었으면 진작 끝내고 말았을 겁니다. 어떤 사람이 그렇다고 그랬죠. 배를 타고 가는데 풍랑이 일어서 막 배가 뒤집혀서 다 죽을 것 같으니까 막 하늘을 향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러는데, 이렇게 보니까 바닥에 막 개미떼들이 막 부지런히 어디를 도망가듯이 도망가고 있더래요. 근데 자기도 모르게 그 개미들을 다 발로 막 짓밟아 죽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자신들의 불의와 악과 우리 안에 있는 이런 정말 타락한 것들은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왜 이렇게 무섭게 심판하시느냐 이런 것만을 딱 떼어내서 도려내가지고 부각시키면서 무슨 신이 이렇게 이런 신이 있느냐라고 얘기하는 것은 논리에 맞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곡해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이요, 하나님이 너무나도 사랑하고 계시는 세상입니다. 너무나도 아름답게 보고 예쁘게 보는 세상이에요. 그런데 그 세상을 오염시킨 죄를 생각해야 되고 그 원흉인 악의 세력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 악을 도려내지 않는다면, 그 심판하지 않는다면 결국은 모두가 다 멸망하고 말 거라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무시무시한 심판을 내린다는 걸 기억하고, 우리가 바라는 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는 이 순간에, 그렇기 때문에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원래의 모습을 회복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나의 잘못을 회개하고 죽이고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하나님 안에 태어나서 원래 인간의 모습을 회복하는 것, 그걸 주님이 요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두를 다 구원으로 이끌기 위한 메시지로 이와 같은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이지 다른 의미가 아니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악을 물리치시고 악의 상징인 바로를 멸하시고 결국 아홉 번째, 10번째 심판을 통해서 장자의 죽음을 보여주시고 어둠이 임하고 장자의 죽음을 통해서 그 속에서 설주와 인방의 피를 바를 때 그들을 다 죽음이 넘어가게 하고 구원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믿는 자들, 또 하나님은 결국 우리의 모두의 하나님의 창조하신 모든 인류의 구원을 바라고 있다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우리가 더욱더 복음 안에 머물기를 힘쓰고 또 복음 안에서 복음을 전해서 다른 사람들이 이 무시무시한 심판을 깨닫고 돌이켜 구원받을 수 있도록 이끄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13절 말씀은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의 외침. 마치 연극을 보면은 빗기 들고 한 사람이 따라락 지나가는 것 같은 장면들 연출하잖아요. 다음에 뭐가 나올 거라는 걸 보여주고 따라락 지나가는 것처럼, 빗기 들고 이렇게 지나가는 것처럼 독수리를 등장시켜 날아가면서 외치게 합니다. 그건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가 있다, 화가 있다, 화가 있다라고 세 번을 외치게 하고 들어가는데, 왜냐하면 앞으로 세 번의 무시무시한 진노가 남아있다는 겁니다. 세 나팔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8장에서의 말하자면 내가 영화를 만드는 사람이라면 이 영화를 보고 있는 사람들에게 어떤 내가 주고 싶은 효과는 뭐냐면 공포, 두려움이에요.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게 목적인 겁니다. 그래서 그 무시무시함 앞에 막 전율을 느끼고 치가 떨리면서 어떤 두려움과 공포를 느끼고 하나님을 찾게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고 죄를 더 이상 못 짓게 하고 죄로부터 돌아서게 하는 게 목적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목이 뻣뻣한 교만한 인간들은 그런 데서 더 어긋나서 나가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결국은 심판을 면할 수 없는 자들이죠. 하나님이 지옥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심판을 말씀하실 때 그 머릿속에는 항상 타락한 천사인 우리가 알고 있는 사탄이요, 마귀를 염두에 두고 있는 겁니다. 그 악이 결국은 인간이 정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한 인간을 오염시키게 되었고, 그들이 철딱서니 하나도 없이 그 유혹에 넘어가 가지고 자기를 창조한 하나님을 부정하고 마귀를 쫓아가고 있으니 얼마나 하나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그래서 수도 없는 노력과 노력을 통해서 그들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려고 하나님은 사랑의 행위를 하셨고 애를 쓰실 만큼 쓰셨습니다. 그럼에도 교만하여 뻣뻣하여 누가 내 아버지란 말입니까? 당신이 내 아버지냐라고 하면서 오만불손하게 행동하고 고개를 뻣뻣하게 하면서 죽이려면 죽여라 라는 식으로 오히려 하나님을 악한 사람 취급하며 됐을 때 마귀와 그에게 속한 자들은 다 어쩔 수 없는 심판으로 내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정당성이 이 요한계시록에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심판의 정당성, 이걸 요한은 보여주고 있고, 핍박받고 있는 성도들 앞에 그들은 이제 이와 같은 행위를 인하여 하나님의 무시무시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통해서 위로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깨어서 우리는 두려웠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야 되겠고, 아직도 구원 안에 들어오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복음, 특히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좋은 말만 할 것이 아니라 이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얘기를 함으로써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제시해줘 듣지 못해 구원받지 못했다라는 핑계 댈 수 없도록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